자, 경기 시작합니다. 맵은 전장이고요.
네. 자, 오른쪽에 에이케이 사십칠 선수의 SHULK, 왼쪽에 제이제이 로켓의 조커가 아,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양쪽 다 굉장히 좀 치열한 예, 어, 매칭이 될 것 같은데 둘 다 믿고 보는 그런 실력대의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시카고 육 위 그리고 떠오르는 혜성처럼 등장한 강자, 예, 은든 고수 에이케이 선수 간의 대결. 자, 물론 조커 쪽에서도 모나도를 이용한 움직임을, 예, 운영법을 보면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예, 조커 쪽에서도 어, 뭐 언제 뭘 해야 되겠다가 나오겠지만 조커의 여러가지 콤보 중에서도 좀 모나도를 통해서 좀 나름대로의 예, 자신만의 방어로도 할 거예요. 특히나 그 아르센이 등장했을 때 쉴드를 킨다던가 이런 상황이 좀 나와주겠죠, 충분히.
그렇죠. 자, 저는 지금 상황으로서는 데미지는 에이케이 선수가 좀 더 많이 받고 있어요. 자, 잡고 아래 던지기.
네. 자, 제이제이 선수 시카고 육 위의 이름값을 과연 여기서 멋들어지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자, 퍼센트 자체만은 일단 두 배 이상 조커가 앞서 나가고 있어요. 자, SHULK 계속해서 밀어내주고요. 조커 약간 절벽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아르센에도 불구하고 살짝 아쉬운 예, 초반 전투지만
자, 아래서 나왔습니다. 자, 스매시를 켰기 때문에 자신이 날아가는 비율도 높아지거든요.
자, 네, SHULK 하필이면 스매시를 켰을 때 제대로 당해버렸죠?
자, 하지만 바로 또다시 스매시 켜버리고 바로
자, 에이케이 쪽에서 따라가 줍니다.
자, 버스터 키고 데미지 이득을 봐야죠. 자, 쉴드.
네. 자, 스테이지 위에서 현재 이 스톡 대 이 스톡 싸움 퍼센트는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양쪽, 와, 둘 다 지금 확실히 스피드로서, 그러니까 캐릭터의 플레이하는 그, 그 밀도 높음이 아주 엄청나거든요.
네.
진짜 어, 이 대난투가 원래 이런 게임이었나 할 정도로 의심스러울 정도로 파이터가 굉장히 좀 빠르고 민첩하게 움직입니다.
자, 이제 버스터 하츠를 키고 어느 정도 데미지를 좀 많이 싸워보겠다 이건데, 자, 여기서
네. 자, 아르센 바로 나오죠? 자, 역공각 가나요?
자, 에어 슬래시.
일단은 아직까지는 에이케이가 조금 더 분위기는 이끌어가고 있긴 합니다.
자, 스매시 페어.
아! 제이제이 로켓! 자, 약간의 위기에 봉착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공중 뒤 공격 노려봤지만 쉴드로 바로 빠져나가줍니다.
네. 나에게는 아직까지 운영법, 쉴드로서의 운영법, 예, 여러 가지 모라도를 이용한 음, 그런 것들이 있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공중 뒤 공격, 공중 중위 공격, 공중 뒤 공격. 자, 스피드 켜주고요. 빠르게 들어가줍니다.
자, 여기서
버스터 데미지가 상당해요.
자, 버스터 킨 상태로 데미지 빠르게 올려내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킬도 빨리 내고 싶다는 얘기인데 아르센 나온 상황에서 지금 빨리 킬을 내야 돼요.
자, 스매시.
자, 그리고 빠-, 지금이라도 빨리 스톡을 제거해서 다음 스톡전에서 예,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자, 일단 회피해서 살았고요.
에어 슬래시 노려봤지만 실패. 자, 역으로 공격당합니다.
자, 뛰어 올려주고요.
하지만 쉴드 켰어요.
자, 쉴드, 쉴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쉽게 멀리 안 날아갈 겁니다.
자, 여기서
자, 양쪽 다 복귀. 자, 점프로 복귀해서 들어오는 자, 에이케이. 자, 빈틈 발견, 발견되면은 제이제이 로켓 많이 힘들어요.
자, backslash 다시 내려가 줍니다.
아!
아,
에이케이의 공중뒤를 통해서 자, 첫 번째 세트 제이제이를 꺾고 에이케이를 예, 일 점 가져가줍니다. 그러니까 현재 일 점 앞으로 가져가는 동안 자, 제이제이 로켓 자, 여전히 조커로 가지, 예, 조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오 판 삼 선승제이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은 예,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저 첫 경기가 끝났을 뿐이에요.
자, 아래 던지기. 하지만 바로 shield arts.
예. 조커가 아르센이 없는데 쉴드까지 켜놓으면 정말 안 날아가죠.
Backslash. 그렇죠. 자, 공중 뒤공격. Chasing하지만 역으로 공격당합니다.
네, 스피드로서 빠르게 몰아붙여주면서 데미지 쌓아내주는데 아르센은 언제 등장하는가?
자, 버스터.
지금 등장하죠? 자, 아르센 나와주면서 지금 충분히 데미지 많이 쌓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서로 간의 쉴드 기-, 심리전 이후에 버스터 키고, 아, 쉴드 키고 들어오죠?
Air slash. 자, 앞공격 스매시를 넣어서 지금 킬각을 보겠다는 건데,
와!
아!
제이제이 로켓 여기서 발판도 철벽도 잡지 못하고
야, 이렇게 된다면은 이거 많이 위험해요.
네, 거기다 버스터까지 쌓아놨기 때문에 데미지 순식간에 사십삼 퍼센트 올라옵니다.
데미지 많이 쌓여집니다. 버스터로 인해서. 자, 공중뒤
자, 일단 견제 들어가면서 자, 멀리 날려주죠. 제이제이 절벽 잡고요.
에어 슬래시 올라가줍니다. 다시 한번 에어 슬래시 잡아줍니다.
자, 아, 절벽 잡네요. 마찬가지로 복귀 방향을 좀 노려봤지만 이번에는 어, 로-, 에이케이 쪽에서는 올라왔습니다.
자, 스피드 켜주고요. 스매시로 역공이 되나요?
자, 자, 아직까지 일 속도 안 깎였어요.
야! 자, 에이케이 선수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제 버스터 키고 최대한의 데미지 이득을 봐야죠.
네,
자, 공중 중립.
제이제이 로켓. 자, 백 퍼센트 넘어가 있는 상태를 보여주지만 킬은 절대 안 내어줍니다.
자, 스피드 켜주고요. 하지만 제이제이 역공.
자, 자. 맞고요. 자, 일단은 아르센으로 스매시 일단 킬을 좀 만들어내 주긴 합니다만 폭으로 보자면 갈 길이 많아요.
아하,
아, 오늘 정말 엄청난데요. 이거 정말 엄청난 선수가 나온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오늘 브이에스 토너먼트를 통해서 엄청난 신고식을 제대로 만들어내 주는데요.
자, 일단은 버스터, 그 다음에 스매시 킬 가지고 킬각 재려는 거죠 지금.
자, 스매시 꺼졌고요.
자, 팔십오 퍼센트 벌써 제이제이 로켓 일 스톡 남은 상태에서 퍼센트도 많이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아, 일, 일 세트 더 앞서나갑니다.
자, 점프 이후에
하지만 삼 판 이 선승제, 아, 이거 오 판 삼 선승제, 오 판 삼 선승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기는 더 남아있습니다. 플레이어, 자, 에이케이 사십칠 그리고 시카고에서 온 제이제이 로켓.
자, 나왔습니다. 베요네타.
자, 가봅시다. 자, 제이제이 로켓의 베요네타 그리고 에이케이 사십칠의 슈루크 간의 대결. 파이터 변경이 있었어요. 과연 자, 베요네타, 오!
자, 콤보 들어갑니다.
오호!
야, 심상치가 않아요.
시작하자마자 어, 콤보, 나 뭐 콤보 할 거야 오늘 제대로 보여주죠.
그렇죠. 자, 버스터. 자, 패링 해주고.
자, 일단 베요네타.
일단 베요네타가 콤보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옆필살기로 윗필살기를 맞춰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지만 쉴드로 바꿔서 바로 탈출해줍니다.
네. 자, 계속해서 모나도를 운영해주는데 서로 간의 스피드한 예, 싸움이 엄청나요. 자, 베요네타 쪽에서도 한번 스기 잡아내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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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엄청난 콤보.
자, 버스터를 켰을 때 콤보를 맞으면은 데미지가 데미지가 올라가서, 야,
자, 점프로서 어떻게 들어오는데 퍼센트 지금 쌓이고 보이십니까?
버스터 상태일 때 풀 콤보를 맞아버리면 데미지가 진짜 상당하게 들어갔거든요, 이거. 하지만 이제 에이케이 선수 역공 들어갑니다. 자, 복귀 하고요, 제이제이 선수.
자, 올라오는, 아, 절벽 잡아주시고요. 자, 제이제이 로켓 일단은 일 스톡 먼저 따내줍니다.
자,
자, 어, 이번 경기 상당히 흥미진진. 위너 파이널이라는, 위너 파이널이라는 이름에 걸맞춰서 제대로 된 명경기가 나와줄 것 같은 예상이 드는데요.
자, 공격 뒤공격 에이케이. 자, 이거 점프를 키고 올라와 줍니다.
네, 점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복귀했는데 성공했지만 스매시를 노려봤던 제이제이 아쉽게도 에이케이한테 일단은 파쇄가 됐고요. 쉴드 올려내주고요.
자, 쉴드 켜주고요.
다시 한번 더 콤보를 각을 보는데 한 번만 걸려라. 지금 각 보고 있어요. 둘, 셋.
그렇죠. 셋.
아, 일단 회피를 빠져나오고요.
아, 그렇죠. 자, 버스터 켰습니다.
네, 스매시가 나왔거든요. 킬 아직까지는 안 났어요.
아직까지 안 났어요. 자, 어떻게든 복귀해주고요.
점프로 올라오겠죠? 자, 띄워주었고요.
자, 스매시 눌러봤지만 실패. 역공 당합니다.
네.
자, 스피드 켜주고요.
자, 일단 잽 들어가서 쉴드로 막아내는데, 자, 오히려 후디, 아!
자, 압박 들어갑니다. 아!
굴러서 바로 뒤를 잡아내주면서 킬 만들어내주고요. 이스톡 대 이스톡 싸움 들어갑니다. 자, 버스터 올라와 있고요.
자, 이거 이거.
자, 버스터 게이지 다 줄어들 때까지 버텨주던데 맞긴 했어요. 사십 퍼센트 순식간에 올라가죠. 자, 쉴드 켜주면서 일단 방어.
자, 쉴드를 켜가지고 그 다음 스피드.
자, 올라, 아!
아, 베요네타.
아! 이거 제이제이 로켓 큰 실수가 나오는데요.
이 너무 큰 실수예요. 정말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습니다.
네. 자, 이번 경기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상황인데, 자, 쉴드로 일단은 방어해내주면서,
자, 일단은 에이케이 선수가 쉴드 아츠를 아낀 다음에 이제 콤보 각이 보이면은 바로 쉴드를 켜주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네, 콤보가 일단 나왔다 싶으면 바로 어느 정도 예, 빠져나오려는 예, 예, 몸부림이 지금 보여집니다.
자, 점프를 켜주고요. 공중뒤 버스터. 공중 뒤공격.
자, 패링.
자, 역공 들어가나요?
아, 서로 간에 예, 잡기 공격과 예, 자, 콤보 다시 한번 들어가네. 쉴드로 나오나요? 빠져나왔네요.
빠져나갔습니다.
자, 쉴드로서 계속 쉴드 근데 끝났죠? 자, 스피드.
자, 이러면은 뒤로 던져주고요. 총 한번 쏴줍니다.
자, 복귀 못하게 막아줍니다. 하지만 예, 올라오는데 성공한. 자, 버스터.
버스터.
자, 하지만 자, 나쁘지 않아요.
공중 뒤공격으로.
알 수 없는 상황으로 올라갔어요.
아직 몰라요.
알 수 없는 상황으로 일단 나오긴 했어요.
끝까지 모릅니다.
육십오 퍼센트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자, 스매시 켰어요.
어! 위험했죠.
자, 점프. 자, 위로 던져주고 추가타 노려줍니다.
네. 자, 막아주면서 콤보, 아, 일단 쉴드로 막아내줍니다.
자, 올려주고요. 자, 쉴드.
자, 계속 알 수 없는 상황 흘러가요.
쉴드 빠져줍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자, 양쪽 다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플레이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공격 못하게 일단은 계속해서 예, 걷어내주는 거 좋거든요.
자, 이거 콤보가
스피드 나왔죠?
그렇죠. 스피드 켰어요.
자, 자, 킬 내겠다, 킬 내겠다, 킬 내겠다 하는 거거든요.
자, 공중과 공격. 스매시, 스매시. 자, 역공 가나요? 자, 점프.
점프 나왔습니다.
자, 막아줍니다. 자, 공중 뒤공격. 여기 많이 위험해요.
자, 절벽 잡아내주면서,
위험합니다. 제이제이. 과연.
자, 빠져나왔고요. 아, 아!
아여 스매시!
이렇게 해서, 자, 최후의 승자는, 예, 일단은 뭐 그랜드 파이널로 올라간 진출한 선수는, 자, 에이케이 사십칠이 예, 결승, 예, 그랜드 파이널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야, 이.